네, 반갑습니다. 포스코DX 보기 이전에 뉴스가 속보로 나와서 이거 하나 보고 갈게요. 일단 오늘 십이월 팔일 세 시 오십일 분에 공매도 관련해서 양도세 부분에서 문제가 됐는데, 원래는 십억이었던 그 금액이 지금 대주 대상으로 삼십억으로 상향이 됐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코스피 이천오백 선을 회복이 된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천오백만 명의 주주님을 살리기 위해서는 삼십억이 아니라 오십억에서 백억 정도로 원래 윤 대통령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시는 게 맞다고 좀 봐요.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지금 당장은 좋은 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서 디엑스가 삼 점 칠팔 퍼센트 상승 마감하게 됐는데요. 공매도 법안이 금지가 되면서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나오고 재료가 지-, 패시브 자금 유입됨으로써 큰 상승세를 발했지만 이런 눌림이 존재를 한다. 그렇게 되면서 많은 주주님들께서 떠나는 시점이 되게 많았어요. 그런 시점을 제가 좀 막고자 맨날 촬영하게 되었고요. 디엑스는 앞으로 호재거리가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내달 십이월 달에는 또 이전 상장이 또 남았잖아요, 재료가. 그리고 오늘 이제 이차전 섹터들이 상승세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왜 그러냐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오늘 그 삼십억으로 상향된 거 말고도 또 다른 호재가 있는데요. 해당 내용을 보시게 되면요, 이제 유럽연합에서는 전기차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배터리 제조사에게 삼십억 유로의 제공. 현재 중국이 너무 많은 배터리 산업을 하다 보니까 지금 배터리 경쟁에서 일 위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사업 진행을 높이기 위해서, 따라잡기 위해 삼십억 유로의 보조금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삼십억 유로가 사조 원이 좀 넘는 금액이에요. 사조 원 이천억 정도? 이런 배터리 산업들이 커질 수 있다는 그런 걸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지금 투신이랑 연기금이랑 사모펀드에서는 엘엔에프를 지금 순매수세로 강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차전지 섹터들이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양도세 부분에서도 지금 당장의 악재는 해결이 됐으니까 이차 전지 매수세가 들어오게 된 건데요. 지금 이차 전지 관련돼서는 공매도 관련으로 가장 피해를 받잖아요, 이차 전지들이. 이런 해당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요, 지금 이제 자금이 다시 들어오는 방향을 충분히 봐도 될 것 같고요. 보여드리고 있는 거는 이제 오늘 중국 기업의 리튬과 원자재 관련돼서 그런 주가들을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요. 지금 오늘은 상승세로 마감을 하는 그런 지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포스코는 원래 철강 기업이었어요. 그렇지만 이차 전지 리튬 사업을 시작하면서 먹거리가 높은 이차 전지 사업에 몰두를 하기 시작하면서도 또 건설업 사업을 하고 있고 에이아이 사업 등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포스코, 포스코 그룹들 악재를 보는 게 없다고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해당 주가는 이제 호주의 리튬주인데요. 리튬 가격이 하락이 진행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 사업이 부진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준 게 아닌가 이렇게 싶었는데 오늘 좋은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이차 전지, 전기차 사업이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고요. 지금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제발 주가에 너무 걱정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걱정을 일단 버리시고 기업의 가치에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고 좀 봐요. 그리고 이 내용 보시게 되면 코트라에 따르게 되면은 이제 헝가리에 있는 독일 프리미엄 자동차 업체 아우디랑 비엠더블유랑 메르세데스, 어, 벤츠가 있잖아요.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거나 계획을 갖고 있다. 원래 얘네는 지금 전기차 수요 그 상황들이 둔화가 될 것 같다고 사업들을 안 했거든요. 중단 포기하거나. 근데 이제 시작을 하고 있거나 생산 그 계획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 계획들을. 그리고 중국 삼 개사 씨에이티엘, 파워우다 이렇게 지금 헝가리의 투자 진출을 발표를 했고요. 헝가리 배터리 생산량은 이십이 년 대비해서 지금 삼십 년에는 일곱 배, 일곱 배 수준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국내에 있는 업체 중에는 셀 제조업체 삼성 에스디아이랑 에스케이온이 진출되어 있고요. 이 차 전지 관련 배터리 산업들은 이제 커지고 있는 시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시점에서 눌림목의 주가는 존재를 할 수밖에 없는 게 모든 주가들은 눌림목이 존재를 하면서 상승을 해왔어요. 근데 얘네 지금 뭐야 포스코DX 지금 이렇게 쭉 갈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잠깐 눌림목에 쉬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이 쉬는 공간에 제가 모션을 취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한 모션들이 추가 매수를 하셔서 평단가를 낮추시거나 수량을 늘리시거나 하는 것과, 그리고 이제 다른 섹터들의 순환 섹터 매수세가 돌 때 그 섹터를 하나 잡아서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하나의 히든 종목이 있었잖아요. 그 히든 종목 지금 관심 너무 받기 시작했고, 지금 코트라에 따르면은 헝가리, 제가 코트라 관련돼서 하나 드리고 헝가리 관련돼서 하나 드렸죠. 지금 다 상승 추세로 바뀌면서 지금 상승으로 바뀌었어요. 아예 자체가 차트가. 아 힘들어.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번 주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한 번 더 드릴게요. 이 종목 헝가리에 있는 폐전지 리사이클하는 그 기업을 만드는 그 종목이에요. 지금 현재. 지금 바닥 구간을 다지면서 올라가는 추세로 바뀐 다음에 정말 여러분들이 발바닥에 잡으시고 정수리에 팔 수 있는 기회를, 그런 기회가 있는 종목이고요. 엄청 큰 수익이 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거 잠깐의 설명드릴게요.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이 종목이 이제 배터리 재활용 기술을 개발을 한 거예요. 그리고 유럽 연합에서는 삼십일 년까지 배터리 재사용 의무를 했어요. 왜 의무로 하냐? 자, 지금 환경 때문에 지금 이제 물에 잠길 수도 있다는 그런 암울적인 말을 하고 있고요. 그 기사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우리가 전기차를 만드는 이유가 친환경을 위해서지만은 우리가 지금 전기차를 만들면서 폐전지로 인해서 토양 오염이 되고 있어요. 그 토양 오염 때문에 환경이 더 망쳐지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망가지고 있는 시점에서 폐전지를 리사이클하면서 수익도 오르고 그 다음에 친환경적인 사업에서 당연하게 지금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주예요, 여러분. 자, 다른 나라에서는 대세라고 하는데 지금 한국 뒤늦게 제조업체를 유치를 했어요. 그만큼 뒤늦게 들어온 주, 그 종목이에요. 지금 현재 기업이. 해당 종목의 매출액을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요. 지금 환경 에너지 부분에는 작년 대비해서 세 배가 늘었어요. 그리고 이제 원래 이 해당 기업은 원래 건설업 기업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솔루션이 건축, 주택 인프라 사업을 합계를 한 건데요. 작년 대비해서 일조 팔천억 늘었죠. 그리고 대우건설과 이 종목이 해상 풍력 발전을 사업을 협력을 합니다. 앞으로 사업 영위를 넓어지고 기업에 대한 실적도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에코프로 이 종목이랑 테스랑 같이 삼 사가 만나서 헝가리의 폐전지 재활용 공장을 짓게 되는데요. 아까 폐전지 헝가리 말씀드렸죠. 지금 중국 들어오고 벤츠 아우디 들어오고 그런 시점에서 지금 얘네가 사업 영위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리고 에코프로 우리 황제주로 불리건 이 차 전지, 그리고 테스 반도체, 지금 반도체 기업 되게 오르고 있죠, 주가들. 이 삼 사 만난다고요. 얼마나 재료가 많겠습니까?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팔 이사사팔 문자로 히든, 히든이라 보내주신 분들께는 전부 다 드릴게요. 자, 받아보시고요. 꼭 발바닥에 잡으신 다음에 정수리에 파는 그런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회라는 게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이렇게 오늘 말을 이렇게 빨리 하냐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이거 히든 하나 드렸잖아요. 히든 하나 다시 더 드릴 거예요, 지금. 두 번째 드리는 이 히든 종목은 이제 에스엠알 관련된 주예요. 에스엠알에 지금 관심을 많이 주고 있고 매번 뉴스가 나오고 있잖아요. 신재생 에너지랑 수소 사업이랑 태양열 이런 진짜 이런 앞으로 미래적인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해당 기업 지금 바닥 구간에서 다지면서 지금 윗봉 달리죠. 윗봉 달리는 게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서 시간 외 거래가 나오면서 상승 추이를 바뀌었고요. 충분히 이것 또한 발바닥이고 충분히 정수를 팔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 경기 상황도 좋지가 않고 일감이 없어지는데 지금 에스엠알은 지금 일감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에스엠알은 이제 소형 모듈 원자재를 말씀드리는 건데 우리가 이 차 전지가 지금 수주액이 천조가 넘잖아요. 이 천조가, 천조가 역사상 최초의 금액으로 합니다. 근데 이제 에스엠알 시장은 이제 앞으로 이십삼 년에 육백오십조 원을 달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다른 기업들이 시장 진출의 속도를 내고 있어요. 왜냐? 이 차 전지가 미래의 먹거리다 보니까 많은 기업들이 하고 있는 건데 지금 미래의 먹거리를 이걸로 또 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지금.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제목이고 충분히 오를 수 있는 그 주가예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바닥이잖아요. 바닥. 코트라 아까 말씀드렸죠. 코트라와 한국남동발전 수출 상담회를 공동 주최를 한 건데요. 업체 일곱 개 중에서 한 군데, 제가 말한 종목이 한 군데 참여되어 있고요. 이 해당 리포터가 앞으로 사업이 어떻게 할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담을 하는 거예요. 지금 수출을 하겠다. 그리고 튀르키예와 한국전력이 수십조 원대 원자력 발전소 건설 사업에 대한 노, 협력 또는 논의 중이다. 무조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바닥 구간에 있다. 이거 여러분들 기회예요, 기회. 이런 게 기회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해당 종목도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팔 이사사팔 문자로 히든 숫자 이라 보내주세요. 히든 이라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 해당 종목 다 알려드릴게요. 무료로 알려드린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성투하시고 많은 수익을 내신 다음에 저한테 응원의 메시지나 그런 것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저는 뭐 이런 거를 뭐 바라고 하시는 게 아니라 저에 대한 구독자, 좋아요 그걸로 힘이 정말 많이 되거든요. 저는 다시 이차전지 그 디엑스에 돌아왔고요. 디엑스가 앞으로 사업에서 영위를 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포스코 디엑스 대주주는 포스코예요. 포스코가 갖고 있는데 포스코 그룹주 애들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냐. 오늘 뉴스로는 이엔씨가 건설 이제 그 청약이 됐죠. 이제 건설 아파트를 지은 걸 판매를 하기 시작했고, 포스코 디엑스는 이제 건축 건설 쪽에서 modular house를 또 만들잖아요. 지에스 건설이라. 이런 디엑스가 앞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공간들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포스코들이 이차 전지 또는 철강 쪽 그런 이제 원자재 사업을 하다 보니까 분명히 얘네 이런 기업들은 자동화적으로 한단 말이에요. 공장을 이제 우리 미래를 보시게 되면은. 근데 이 디엑스가 무조건 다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디엑스의 매출액 보시면 지금 작년 대비해서 지금 올해 삼 분기밖에 나오지가 않았는데 이미 달성을 했죠. 작년 대비해서 매출액은.
영업이익은 지금 어 작년에 육백사십칠억이었는데 지금 천조가 넘었, 아, 천억이 넘었습니다. 근데 아직 남은 사 분기가 있잖아요. 사 분기, 사 분기 실적 남았는데 지금 예상하면은 지금 두 배가 넘는 금액이에요. 작년 대비 올해 두 배가 넘었다고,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근데 반영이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매 달에 기대를 하셔야 되는 게 이전 상장과 매출액, 사 분기 매출액 통합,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과 이전 상장이 남아있어요. 재료가. 그리고 당장에 공매도 악재는 뭐 해결된 거잖아요. 잠깐, 잠깐이라도. 여러분은 뭐 단기로 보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포스코 디엑스는 장기로 보시면 너무 많은 재료들이 많아요, 많아요 진짜로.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 또한 포항 공장에 양극재를 본격 공급을 하게 되면서 왜 그러냐, 지금 전기차 배터리가 주문이 몰렸어요. 그 다음에 양산을 목적으로 하게 되면은 디엑스가 무조건 낀단 말이에요. 디엑스가 여러분들 앞으로 전기차 시장 높아지고 배터리 시장 커지고 있는 시점에서 왜 디엑스에 걱정을 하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왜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디엑스가 심심할 때, 이런 눌림목 존재를 할 때 추가 매수를 하시고 편한가를 낮추시거나 수량 늘리는 게 맞고요. 그 수익을 보고 싶으면은 제가 다, 지금 다른 섹터들을 보게 되면서 타 섹터에 정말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을 히든으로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께 진짜 도움 드리기 위해서 방송 촬영하고 있고요. 말을 지금 이렇게 빨리 하는 것 또한 지금 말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다 보니까, 근데 이걸 이렇게 긴 시간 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좀 말을 빨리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어떤 사람이 저한테 이렇게 리뷰를 달았었어요. 너는 왜 말도 못하는데 이렇게 말 빨리 하냐, 랩하냐? 이렇게. 제가 외국에 있었던 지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한국에 들어온 지가 별로 안 돼서 말이 좀 빨리 하는 버릇이 좀 있어요. 말 못하고. 이건 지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저도 이제 정말 많은 노력하고 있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매일매일 이렇게 진짜 많이 많이 찾아봐요. 저도. 여러분들 내년부터는 금리가 내려갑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삼 분기, 삼 분기 세 번 내린다고 했거든요. 미국 금리 인하를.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올해, 올해 마지막 되니까 주가가 하락하는 거죠. 연봉이 다 바뀌어지지 않, 연, 연봉이 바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할 수 있는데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주 소통방 운영을 하고 있어요. 혼자서 힘드신 것보다 제가 기업 분석과 매번 타점, 실시간 일 차, 이 차 목표가를 알려드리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시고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데 참고하시는 게 되게 좋아요. 번호 공일공 이사팔 이사사팔로 숫자, 그 핸드폰에 있는 번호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들어오시게 되면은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은 되게 시장 뉴스 속보 보기 되게 쉽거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맨날 나올 때마다. 바쁜 일상 속에 뉴스나 속보 보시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알림 설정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초대 링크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 공일공 이사팔 이사사팔 문자로 초대해 달라고 저한테 주세요. 그럼 해당 링크 초대해 드릴게요. 들어오신 다음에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일찍 뉴스를 보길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 돈은 여러분이 지켜야 돼요. 누가 지켜주는 게 아니에요. 저는 단지 도움만 드리는 것 뿐이지 여러분들은 여러분 스스로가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은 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위에 번호 공일공 이사팔이 이사사팔로 네, 원하시는 거 소통만 원하시면 숫자 일 번, 초대 링크 원하시면 초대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히든 종목, 히든 종목 꼭 가지고 가신 다음에 정말 올해 마무리 되기 전에 큰 수익 가지고 가신 다음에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대응을 해야 될지 차라리 그 수익금으로 나눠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로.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성투하는 그날까지 좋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